웰콩돌콩 웰콩돌콩 콩콩이들 안녕, 돌콩입니다. 오늘은 유통기간이 없는 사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제가 챙겨봤던 드라마 끝내주는 해결사가 저번 주에 종방연을 하면서 마지막 회에서 프로포즈를 하게 되는데 유통기간이 있는 5년짜리 결혼을 하자라는 얘기를 해요. 그럼 만약에 더 같이 살고 싶다면, 만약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면 다시 결혼하면 되지 라고 해요. 두 번째 결혼을 하면 된다. 그래서 이제 동기준 검사가 그러면 난 사라킴한테 10개의 반지를 다 선물할 수 있도록 5년마다 프로포즈를 하겠다는 거죠. 50년을 더 함께 살 수 있도록 내가 목표를 세우겠다라고 하면서 프로포즈가 끝나는 씬이 아주 인상 깊었는데요. 이혼 전문 변호사, 이혼 해결사가 보기에 사랑의 유통기한은 딱 5년인가 봐요. 통조림도 아니고. 근데 이 5년 동안 일어나는 많은 변화들이 있겠죠. 관계성에 대한 변화도 많이 일어날 거예요. 내가 이 친구를 처음에 만날 때는 되게 호기심 있고 관심 있게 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를 다 알았다고 생각하고 5년 뒤에는 나랑 맞지 않다, 맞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면서 이제 유통기간이 끝나는 사랑을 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인 건데, 그렇다면 유통기간이 없는 사랑을 하려면 도대체 어떤 사랑을 해야 될까? 유통기간이 없는 사랑을 하는 법 첫 번째, 공통의 취미 만들기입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데이트할 때 어디 가세요? 영화관 가고, 카페 가고, 밥집 가고, 명소 가고, 어디 공간에 가서 같이 공유하는 거잖아요. 시간을 공유하고 시선을 공유하는 거잖아요. 너와 나의 공통의 관심사를 찾아가는 과정은 재밌어요. 너 이거 좋았어? 나는 이거 싫었는데? 와, 이거 보기 좋다. 이거 맛있다. 너무 좋죠. 공유하고 나의 생각을 얘기하고. 그런데 유통기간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면 이런 활동은 좀 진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공통의 취미를 가진다면 우리는 새롭게 발전할 수 있어. 만약에 락클라이밍 우리 공통의 취미로 한번 가져보자 하면은 공통의 관심사 자체도 딥한 느낌으로 다가올 거예요. 왜냐면 내 스스로가 발전되거든요. 다음 스텝으로 더 올라가면 그 다음 스텝이 기대되고 또 다음 스텝이 기대되니까 내 스스로도 노력을 해보고 서로 격려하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대결 구조도 될 수 있으면서도 동력자 이런 구조의 역할을 가져본다면 조금 더 다른 느낌의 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매 순간순간마다 성취할 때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성취감을 이루는 것 자체도 큰 행복일 거고, 내 스스로에게도 달라진 점, 내 신체가 건강해진다거나 내 마음의 상태가 건강해진다거나 이런 변화를 느끼게 되면 상대로부터 채우려고 했던 것들이 이런 것들로 채워진다면 조금 더 다른 행복감을 맛보게 될 거예요. 유통기간이 없는 사랑을 하는 법. 두 번째, 상대에게 배울 점이나 존경심이 들 만한 점을 항상 생각하기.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저도 제 자신을 모를 때가 많아요. 부모님도 저를 낳으셨지만 같은 공간에 있지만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실 때가 있다라고도 우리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친하다는 개념 자체는 나 쟤 잘 알아. 근데 뭘 아는데요? 안다는 기준이 참 모호해요. 내가 제 직업을 알고 제 나이를 알고 제 생일을 안다는 게 그 사람을 다 아는 걸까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5년이 지나면 나는 저 사람을 다 안다고 생각해요. 생일 알고 이름 알고 가족관계 알고 직업 알고 이런 걸로. 그리고 내가 같이 시간을 보내봤으니까 생각과 가치관을 다 안다고 생각해요. 오산입니다. 내 마음 다 알지 못하고 내 생각 다 알지 못해요, 상대방은. 그렇지만 다 알아주길 바라면 섭섭함이 들어오기도 하고 나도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고 해도 다 이해하지 못하는 점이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가 섭섭함이 있더라도 아, 저 사람의 장점은, 그리고 저 사람에게 배울 점이 이거였지, 존경할 만한 점이 뭐였지? 라는 걸 항상 머릿속에 생각해 둔다면 또다시 이해라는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참 어려운 사이클이긴 해요. 그렇지만 상대가 잘하는 점이 어떤 것들이 있었나, 그리고 내가 그 사람한테 매력에 빠진 이유가 어떤 것들이 있었나, 이런 걸 생각해 본다면 내 안에 섭섭함이 조금은 누그러뜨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유통기간이 없는 사랑을 하는 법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누군지를 잊지 말자. 연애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결혼을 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사람을 위해서 맞춰왔던 연애를 하시거나 결혼 생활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불화를 일으키기 싫어서. 근데 불화를 일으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한테 맞추다 보면 내 자신이 없어질 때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내가 뭐 하는 거지? 내가 맞춘다고 다 해결되는 문제가 아닌 거죠. 모든 문제를 그 사람의 중심으로 맞춘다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알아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거든요. 또 다른 유형은 내가 너무 많이 그 사람 상대방을 의존하고 있다라는 징후일 수도 있어요. 결혼을 해도 외롭고 결혼 안 해도 외롭다, 이런 말을 선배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그 말인즉슨 내 스스로를 먼저 사랑하는 것이 외로움을 좀 타파하는 길인 것 같아요. 내 가정을 사랑하고 내 사랑하는 연인을 사랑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나만의 시간을 항상 챙기면서 나에게 안식이 필요하다면 안식을 한번 줘보고, 내가 좋아했던 게 뭐지? 결혼 전에 내가 좋아했던 게 뭐지? 아니면 연애하기 전에 내가 진짜 좋아했던 게 뭐지? 한번 상기해보면서 내 스스로에게 보상과 위안을 한번 주는 시간을 꼭 가져야 사랑을 할 때도 보이는 것 같아요. 서로서로 다른 사람이 만났기 때문에 맞춰가는 과정을 이뤄가고 있는데 5년을 했으면은 많이 맞춰졌을 거예요. 이 부분은 내가 좀 더 양보하거나 이 부분은 내가 좀 더 잘하니까 더 맡아서 이끌고 가거나 이런 것들을 잘 맞춰놨을 거예요. 그런데 요게 지쳐있을 때가 5년인 것 같아요. 그러니 내 스스로를 잃어버리지 말고 연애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내가 제일 좋아했고 내가 제일 하기 싫었고 그리고 내가 제일 하기 힘들어했고 내가 했을 때 성취감이 느껴지는 일들이 뭔지를 한번 찾아보고 그것들을 한번 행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사랑의 유통기간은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의 유통기간이 있다면 유통기간이 없는 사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토킹박스를 준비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는 더 fresh하고 재밌는 것들로 토킹박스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콩!